올해 스마트폰 수요 둔화로 낸드 플래시 시장에도 먹구름이 드리워지는가 싶었지만 오히려 기업용 SSD 시장은 성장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코로나19 엔데믹 전환에 따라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데이터 센터 수요가 늘어났기 때문인데요. 국내 기업들이 이에 따른 반사이익을 보고 있는 가운데 특히 삼성전자가 전체 시장 매출에서 절반가량을 집어삼키면서 시장 지배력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27일 시장조사기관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올 1분기 전 세계 기업용 SSD 매출은 55억 8천만 달러로 전분기 대비 14.1% 증가했습니다. 기업용 SSD는 데이터 센터, 서버 등에 주로 사용됩니다. 이는 같은 기간 동안 감소세를 보인 낸드 플래시 시장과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낸드 플래시 전체 시장 매출은 전분기 대비 3.0% 감소한 179억 2천만 달러로 시장 공급 과잉에 따른 계약 가격 하락과 스마트폰 수요 감소 영향이 컸습니다. 반면 기업용 SSD는 북미 데이터 센터의 부품 공급 개선으로 주문량을 회복하며 견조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트렌드포스는 팬데믹 이후 정상적인 사내 업무 복귀가 이뤄지면서 관련 정보 장비에 대한 설비 투자가 증가했다며 북미 데이터 센터가 2월 이후 부품 공급이 개선돼 구매 주문량이 회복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같은 성장세는 업계 1, 2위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이끌었습니다. 삼성전자의 1분기 기업용 SSD 매출은 전분기 대비 14.8% 늘어난 27억 6,700만 달러로 시장 점유율은 0.3%포인트 증가한 49.6%를 기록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최근 디램, 낸드플래시 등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 하락세가 예상되자 기업용 SSD 확대를 통해 수익성 악화에 선제적으로 대응에 나선 상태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5세대 이동통신, 인공지능, 빅데이터의 활용 분야가 늘어나며 이를 처리해야 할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강하다며 삼성전자가 최근 실질적인 미래 성장을 기업용 SSD 부문에 맞추고 있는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SK하이닉스, 솔리다임 등 SK 측도 합산 매출이 10.7% 증가한 13억 5,400만 달러를 기록했지만 시장 점유율은 같은 기간 25.0%에서 24.3%로 0.7%포인트 감소했습니다. 트렌드포스는 솔리다임의 비트 단위 출하량은 빡빡한 칩 공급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난해 4분기 수준이라면서도 SK하이닉스는 북미 단일 클라이언트와의 파트너십을 지속 확대해 기업용 SSD 매출이 전분기 대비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올 초 부품난을 겪은 초대형 데이터 센터들이 재고를 쌓는 모습을 보이며 삼성전자의 수주 실적은 기대에 못 미쳤다면서도 삼성전자는 일본 키옥시아의 원자재 오염 사고에 따른 공급량 감소 및 가격 인상 여파로 수혜를 누렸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기업용 SSD 시장에서 삼성의 독보적인 점유율 축하하며 추가적인 점유율 확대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